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멜론 차트에서 높은 순위에 올랐다. 모두가 놀라고 기뻐했다. 그는 전국구 스타로 인증했다고 입니다. 온라인 음원 사이트인 멜론, 이 멜론의 아티스트 순위에 장민호가 오랫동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수를 셀 수 없는 수많은 국내외 남자 솔로 아티스트 중 장민호가 꾸준히 상권을 차지하고 있는 건데요. 가수 장민호가 역시 전국구 스타답게 뜨거운 인기를 증명한 상황인데요. 과연 무슨 상황일까요? 장민호가의 일주일간 아티스트 순위를 보면 십에 십오 번지위를 차지하다가 시월 십사일에는 칠 위까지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평균적으로 꾸준히 십 대 십오 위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꾸준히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남자 솔로 가수까지 포함이기 때문에 전체 남자 솔로 가수가 몇 명이나 될지 그 수를 짐작키 어렵습니다. 이러한 남자 솔로 아티스트 순위에서 장민호가 항상 십 대 십오 위 사이를 기록하는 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트로트라는 음악 장르가 요새 젊은 사람들도 많이 소비한다고 하지만 그대로 나이대가 있는 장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욱 특별하게 여겨짐 수많은 민트분들 마음속에 당연히 장민호가 항상 일 위일 텐데요. 앞으로 트로트 뮤직은 젊은이들에게 점점 더 수용되고 아시아와 해외 시장에 널리 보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탑 육의 화제성은 그야말로 신드롬 수준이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탑 육는 예능 브랜드 평판 순위, 콘텐츠 영향력 평가 지수 순위, 티비 화제성 출연자 순위 등을 놓치지 않았고 시청률 견인의 아이콘으로 부상했습니다. 엠비씨 라디오스타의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출연분은 최고 시청률 십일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아 이 주 연속 동시간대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올리브 밥블레스유 이 붙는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 정동원의 출연으로 시청률이 무려 네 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처럼 트롯맨들이 뜨거운 인기로 예능계를 단숨에 집어삼켰고 블루칩으로 부상했습니다. 예능국 입장에서 각자의 소속사로 돌아간 탑 육는 소위 황금알을 낳는 거이다. 케이비에스 이 갓파더가 발빠르게 장민호를 섭외했고 티비엔 라켓보이즈가 이찬원과 정동원을 라인업에 합류시켰습니다. 특히 장민호와 이찬원은 티비조선, 국민가수와 골프왕에 고정 출연하며 매주 시청자들을 만난다. 충성도 높은 팬층 덕분에 시청률 효자 노릇을 하리라는 기대감이 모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